지금 이제 여론 조작이 또 이게 대선만 되면 아주 기승인 것 같아요, 선생님.
음, 네,
그 사실 이제 갑자기 김문수가 높게 나오고 김문수랑 이준석이랑 합치면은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있는 것처럼 막 나오고.
네, 네, 맞습니다.
근데 이게 이제 사실 다 이 조작 같은데 뭐 명태균이 한 명만 있을 리는 없고.
아이, 그럼요.
근데 저는 이제 제일 골 때리는 거는 이 갤럽이라고 하는 곳이 평소에는 좀 제법 그럴싸하거든요.
<clears throat> 음, 네, 네. 네, 나름 권위 있는 여론조사 기관이죠.
나름 권위도 있고. 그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지난 대선 때도 윤석열 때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렇고 갑자기 김문수를 확 올려버려요.
아, 그렇죠. 막판에. 예, 예.
막판에.
이번에 걸렸죠. 보수 과표 지판에 걸렸죠. 예.
네.
자, 그 갤럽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평소부터 그따위 여론조사를 했으면 누가 갤럽을 평가해 주겠어요.
예예. 네.
그러니까 원래 사기를 치려면 <laughs> 평소에는 잘해야 돼요.
<laughs>
사기 안 치고.
네.
그러니까
아, 이거 국힘이 좀 이걸 들어야 되는데.
예를 들면 이제 돈 빌려주면 잘 갚아야 돼요.
평소에 좀 잘해야 되는데.
막 잘 갚아야 착착 갚어.
네, 네. 조금 작은 돈이라도.
그래, 작은 돈은. 그래야 나중에 1억 빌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아.
그거 받은 이제 튀는 거죠.
<laughs> 네, 1억 튀고.
예, 그렇게 하려면 평소에 잘해야 된다.
아.
따라서 여론조사 기관이 진짜 영향력을 가지고 여론조작에 힘을 쓰려면 평상시엔 신뢰를 쌓아야 됩니다.
네. <laughs>
잘해야 돼요.
네.
그래야 중요할 때 한 방씩 터뜨리죠. 갤럽은 그런 역할을 맡은 기관 아니냐 하는 의심이 들고, 예, 증거는 없습니다만,
네. 아니, 이제 그 갤럽이 이제 미국 갤럽의 뭐 산하인 거 아닙니까?
예, 산하죠. 사실상. 예, 예.
근데 이제 전에 그 이명박 때 그 측근이었나요? 최시중? 최시중? 얘가 갤럽 회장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.
네.
걔가 또 이 뭐 여론조사 가지고 이거를 또 뭐 미국에 알려가지고 이게 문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.
문제가 됐었죠. 예, 맞습니다.
아, 이 갤럽 이게 참 아무튼 이게 얄궂은.
한국의 주류 여론업체잖아요.
네네, 그렇죠.
그런 주류 세력이 거기에 포진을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
알아주는 주류죠, 주류. 기득권. 아,
거기에다가 이제 그 난립하고 있는 전광훈계의 사이비, 전광훈 같은 급의 말도 안 되는 여론조사 업체들이 있습니다.
네네네. 예.
공정 뭐 이런 게 있어요.
공정 장난 아니던데. 완전 불공정이던데.
걔네가 그 탄핵 직후에 윤석열 지지율 51% 나왔다고 하는 애들이거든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질문을 그렇게 짜대요, 보니까.
그렇죠.
도저히 계속 들을 수 없게.
들을 수가 없게.
그래놓고 끝까지 들은 사람들은 당연히 그쪽 사람들인.
민주 성향, 보수 성향. 그렇죠. 자, 그렇게 조작하는 거죠.
야.
자, 그런 조작을 대선 때만 하는 게 아니고요.
네네.
걔들이 이제는 완전히 그건 하나의 기술로 계속 쓰고 있다. 즉 여론조사를 과학이라는 포장지를 입혀가지고 국민들을 지배 통제하는 수단으로 이용하지 오래됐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네. 예. 네네네.
명태균이가 그걸 이번에 잘 보여줬죠.
정말
이준석도 원래 까면 안 되는 인간 아니에요.
끔찍했죠.
이번에 보여줬듯이 사실 자력으로는 아무것도 못한 놈이에요.
대선 후보급이 아니라는 거예요.
네.
정치인으로서 제가 볼 땐 자질 부족이거든요.
네.
근데 명태균이가 걔를 당대표로 만들어줍니다.
음.
여론조작을 통해서.
음.
윤석열도 대통령 후보 만들어주죠.
네.
자, 이런 식의 여론조작들을 저들이 끊임없이 해왔다는 겁니다. 끊임없이. 그럼 대선판에서는 안 하겠냐?
네.
당연히 한다고 봐야 되겠죠.
네.
지금 여론조작을 막판에 열심히 하는 이유는 보수층이 워낙 지금 분위기가 안 좋아요.
음음. 네네. 아하.
저조합니다.
네.
그러면 투표를 안 할 가능성이 높아지죠.
아.
어차피 해도 질 거 하지 말자.
예. 음.
귀찮다.
<laughs> 네.
이러면서 안 할 가능성이 많아요. 그러면 더 불리해지기 때문에 마치 좀 추격하는 듯한 분위기를 연출해서 보수층이 투표장으로 나오게끔 유도하는 게 하나가 있고, 또 하나의 목적은 김문수와 이준석의 단일화를 이끌어내려면 둘이 합치면 이긴다는 보장이 있어야 됩니다.
음. 좀 힘을 실어주는. 힘내요. 음. 네네. 네네. 아. 예, 예.
그게 없으면 이준석은 절대 움직이지 않을 테니까.
음음.
그래서 그런 식으로 여론조작을 해서 준석이한테 야 이거 봐, 둘이 합치면 이기잖아.
그런 힘을 실어주는. 음. 네네.
그러니까 지금 빨리 해서 너 총리라도 해.
음.
이렇게 하려고 했던 것이 그 목적이었는데 마지막 여론조사 나왔죠 오늘.
음. 네네네.
내일이 이제 더 여론조사 공표 금지라서.
예예. 어.
근데 격차가 벌어졌습니다.
벌어졌더라고요.
다시 벌어집니다.
네. 리얼미터 조사가 나와 있는데
제가 볼 때는 다시 벌어졌다기보다는 여론조작이 이번에는 많이 안 먹혔다.
아. 아, 많이 안 먹혔다.
마지막 조사에서는 지금 뭐 그 여론조작한다고 하도 말들이 많으니까 조금 조심했을 수도 있습니다.
음. 네. 아.
업체들이.
아, 조작이란 말이 많이 있으니까.
예.
이게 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사실상 쟤네들이 부정선거 얘기를 하지만 윤석열이 약간 그건 약간 노이로제가 있어 보이던데요.
네. 네.
근데 사실상 그동안 선거의 이 개표 조작 이 부분은 사실상 이 진보 개혁 진영에서도 계속 제기를 해온 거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수개표를 하는 것이 가장 깔끔하다.
맞습니다.
실제로 시간도 빠르고 보관도 좋고.
그렇습니다. 그 현장에서.
그러니까요.
음.
근데 그걸 안 하거든요. 꼭 옮기고 함을.
네.
사실 이거는 이제 그런 문제 제기가 많았는데 이 과정에서 사실 이제 선거 부정 조작을 쟤들이 할 수 있는데 또 이걸 하기 위한 사전 조작이며 그 영화도 또 윤석열이 저렇게 떠드는 것도 실제로 부정선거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명분일 수도 있다 이런 주장들이 있거든요.
네. 음. 음. 조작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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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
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말이죠. 이렇게 나와야 돼요. 여론조작이.
네네.
지금 이 김문수가 이재명 후보를 추격하고 있다는 여론조작들은 많이 나왔잖아요.
네네.
그럼 오늘쯤에는 뭐가 나와야 되냐면 접전이라는 얘기가 쫙 깔려야 돼요.
음. 접전이. <laughs> 네.
접전은 하고 있다.
네.
그래야 투표 들어갔을 때 뿌립니다.
음.
골든크로스 넘어섰다.
네. 네.
김문수가 넘어섰다.
그렇죠, 그렇죠.
이게 나오고 그랬을 조작을 하는 거예요.
그리고 이제 조작을 할 수 있는 거죠.
그렇게 했을 때.
네. 음.
근데 지금처럼 거의 10% 넘게 격차가 벌어져 있잖아요.
예.
마지막 여론조사들 다. 이 상태에서는 조작하기 좀 어려워요.
음. 네.
격차가 많이 벌어져 있으면.
그러니까 이제 그걸 해보려고 사실은 약간 좀 붙여놓은 건데, 붙여본 건데.
그렇죠. 맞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그 부정선거가 걱정되거나 의심된다면 압도적 표로 이기도록, 압승하도록 투표를 진짜 열심히 해야 됩니다.
음. 네, 그렇습니다. 네.
예, 지금 뭐 절실하게 지금 내란 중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주변에 투표 조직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